아따, 오늘 꿀 들어왔습니다. 아따, 오늘 꿀이 엄청나게 많이 박혔네요. 이야, 이거 벌이 뭐 엄청난데, 야, 꿀이 완전히 뭐 방꿀하고 같이 있어 가지고 진짜 오리지널 꿀입니다. 토종꿀, 나무 목통에 해가지고. 아, 날씨도 좋고 오늘 꿀 들어왔는데 벌이 많은데 엄청납니다. 꿀을 좀 떠가지고 가겠습니다. 먹을 만큼만 떠가지고 가는데 조금 되겠습니다. 저쪽에도 있고 바가지에도 막 벌이 한 통 있네. 아따, 참 꿀 좋습니다. 예, 저희들 뭐 꿀을 좀 먹고 난 뒤에 뭐 많이 판매를 못하고 조금만 판매를 해 보겠습니다. 면역력에 좋고 또 꼭 필히 먹어야 되는 노후 건강식품입니다. 혹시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은 연락을 주십시오. 010-5308-0372. 아, 꿀 좋습니다. 저희들은 문경하고 또 포항에서 꿀을 채취하고 있습니다. 이런 봄에 이렇게 벌통을 놔가지고 벌을 받으면은 가을에 입동 후에 꿀을 떱니다. 아, 상태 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